우리는 나이가 들어 40대나 50대가 되고 또는 그 이상의 나이대에 다다르면 이제는 인생의 전반전은 막을 내리고 인생 후반전을 준비해야 하는 시기가 찾아오게 됩니다. 이 시기가 되면 누구나 한 번쯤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게 됩니다. 그러면 대부분은 권태로움과 허무함이 찾아오곤 하는데요. 이런 허무함이라는 감정은 반갑지 않은 손님처럼 느닷없이 불쑥 찾아옵니다. 매일 지겹도록 반복되는 똑같은 출근길에 불현듯 나의 삶을 돌아보게 되고 허무한 감정이 물밀듯이 몰려옵니다. 또한 매일 보던 거울 속 내 모습이 이질적으로 느껴지며 언제 이렇게 훌쩍 늙어버렸나 하는 생각까지 들면 허무한 감정은 더욱 깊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내가 원하는 모습과 다른 모습 속에서도 허무함은 찾아오지만 반대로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었을 때도 허무한 마음은 찾아오게 됩니다. 예를 들어 그토록 바라던 승진의 꿈을 이루었을 때, 그토록 원하던 내 집을 갖게 되었을 때, 재정적인 목표를 이루었을 때 성공의 기쁨은 찾아옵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쁨의 감정도 잠시일 뿐 어느새 허무한 감정이 올라오곤 하지요. 예전 같으면 너무 즐겁고 행복했을 일들이 더 이상 나에게 즐거움으로 다가오지 않을 때가 찾아옵니다. 젊은 시절에는 친구 만나는 일이 설레고 기대되는 일이었으나 이제는 그저 특별하지도 않은 평범한 일상으로 다가옵니다. 무엇이 문제인지 아무리 생각해봐도 도무지 정답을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다 문득 남은 인생도 이렇게 지루한 삶이 이어질 것만 같은 두려운 생각에까지 이르면 맥이 빠집니다. 삶의 한가운데서 나만 홀로 덩그러니 남겨졌다는 기분이 들 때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 주어진 나의 삶이, 나의 하루가 얼마나 소중하고 감사한 것인지를 자주 떠올려야 하며 무엇이 나를 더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지, 나의 삶의 주인으로 산다는 것은 어떤 것인지 느리고 답답하더라도 꼭 답을 찾는 지난한 시간을 거쳐야만 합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셔서 삶의 활력을 찾으시고 무엇이 나를 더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지 깊이 고민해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첫째, 내 삶에 끊임없이 질문하고 끊임없이 시도하라. 나이가 들수록 변화를 쉽게 받아들이기 어려워집니다. 그러나 잘 생각해보세요. 젊은 시절 우리는 나이도 어리고 그만큼 경험도 부족했기에 실패할 것이 두려워 아무런 시도조차 하지 못했던 적이 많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지점에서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고 끊임없이 넘어지고 시도했기에 자신 안에 감추어진 지혜를 끌어올려 진정한 나 자신의 단단한 모습으로 우뚝 서는 경험들을 수없이 많이 해봤을 것입니다.
그런 수없이 많은 시도들이 늘 올바른 방향이었을 리 만무하고 잘못된 선택으로 인한 실패를 맛보고 펑펑 울어도 보았을 겁니다. 그러나 인생에서 잘못된 선택을 했을 때라도 우리는 또다시 올바른 방향을 찾아 나섰기에 지금 여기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명확한 정답은 없습니다. 각자에게 맞는, 각자가 찾아야 하는 정답만 있을 뿐입니다. 그러기에 누군가 아무리 유명하고 똑똑한 사람이라도 내 인생의 길을 알려줄 수 없는 것입니다. 삶의 정답이란 이 지구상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숫자만큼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는 자신만이 질문하고 답을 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인생의 질문을 할 때도 마냥 앉아서 망상에 빠져 있으면 안 됩니다. 직접 경험하고 시도해 보아야 합니다. 이 길이 나에게 맞는지는 직접 경험해 봐야 깨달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막연하게 나의 길을 찾아야 해. 삶의 의미가 뭘까? 라는 생각만으로는 답을 찾을 수 없습니다. 막연히 생각만 하는 사람보다 구체적으로 실천해보는 사람이 현실적인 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 끊임없이 시도하는 사람은 언젠가는 반드시 자신이 한 질문에 대한 명확한 해답을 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 최악의 선택은 아무런 시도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에 현재의 삶이 너무 무의미하거나 허무하게 느껴져 변화되기를 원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실패할 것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긍정적이고 열린 마음으로 시도하고 질문하고 답을 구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둘째, 삶이 나를 향해 흐르는 흐름에 맞추어 살아가라. 40대가 지나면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고 무슨 일을 하더라도 쉽게 지치게 됩니다. 몸 여기저기에서 늙어가고 있다는 징후가 발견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염없이 쇠퇴해가는 자신을 바라보며 공허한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은 등산과도 같습니다. 힘들게 올라갈 때가 있으면 내려갈 때도 있는 법입니다. 그래서 인생을 롤러코스터에 비유하기도 합니다. 올라가는 것도 내려가는 것도 우리 삶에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현상입니다. 신체의 변화도 그렇지만 좋은 일들로 가득하고 모든 것들이 잘 되는 때가 있는가 하면 힘든 일 또한 연속해서 일어나기도 합니다. 좋은 일이 연속해서 찾아오면 물론 기쁘겠지만 감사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하며 힘든 일이 연속해서 찾아올 때도 쉽게 포기하거나 좌절하면 안 됩니다. 내 인생은 더 이상 바닥이 없을 거야 할 정도로 밑바닥에 다다르면 조금만 더 힘을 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다시 올라갈 일만 남았기 때문입니다. 서양 철학자 니체는 나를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나를 성장시킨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오르락내리락하는 삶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따라가다 보면 나만의 인생 속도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대했던 삶의 모습이 무너지고 실패가 찾아올 때 마냥 좌절하고 다른 일을 찾아 몰두하는 대신에 잠깐 쉬어가는 시간을 가져볼 수 있습니다. 잠시 무엇이 문제였는지 삶을 되돌아보거나 실패의 원인들을 생각하면서 다시 올라갈 기회를 엿보고 더욱 철저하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 셋째, 나 자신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가져라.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허영심이 많은 사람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달 수입과는 어울리지 않게 명품만을 고집하여 카드빚에 시달리거나 경제적으로 무리해가며 고가의 자동차를 구입하고 형편에 맞지 않는 비싼 월세를 내면서까지 고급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허영심 뒤에는 남들에게 인정받으려는 욕구가 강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본주의 현대사회에서는 다른 것은 보기도 전에 돈이 많다는 이유만으로도 사람들에게 부러움의 대상이 되기도 하고 찬사까지 받는 경우가 흔합니다. 고급 외제차를 소유하고 있다는 사실만으로 인생을 성공한 사람이라고 취급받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떤 상황이든 어떤 이유로든 남들에게 인정받는 자체로 달콤하다고 느낍니다. 그래서 재정 상태에 맞지도 않는 무리까지 하면서 겉을 번지르르하게 포장해서 잘 알지도 못하는 불특정 다수에게 나의 가치를 인정받으려는 실수를 저지르곤 합니다. 하지만 이런 인생은 성공한 인생이 아닙니다. 엄밀히 말하면 실패한 인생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남의 인정에 목말라 하고 자신 내면의 소리에는 귀 기울일 줄 모르는 노예와도 같은 삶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돈으로 치장하는 삶이란 나 자신에 대한 가치를 타인의 평가에만 내맡기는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남이 아닌 스스로가 자신의 가치를 부여할 때 빛나는 존재라는 사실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스스로에 대한 믿음은 나라는 존재 그 자체에 대한 믿음을 말하기 때문에 무엇보다 귀한 것입니다. 내가 남들보다 돈이 더 많거나 사회적으로 높은 지위가 있어야만 내가 꽤 괜찮은 존재라는 믿음은 허상에 불과합니다. 지금 현재의 내 인생이 어떠하든 간에 나라는 존재 자체로 가치가 있다는 믿음을 마음속에 늘 품으시길 바랍니다. 내 삶에 대한 의미는 결국 스스로의 인생에 대한 확고한 믿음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긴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너무 힘든 순간은 언제나 불현듯 예고도 없이 찾아옵니다. 그럴 때 그 틈을 비집고 타인들의 비난과 멸시도 함께 나를 찾아옵니다.
나의 가치를 타인에게 맡겼던 사람들은 그 지점에서 너무나 쉽게 무릎 꿇거나 무너지게 됩니다. 사람들로부터 받는 부정적인 시선을 견디기가 어렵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 순간 느끼는 감정들은 타인의 시선으로부터 나는 잘못된 사람이라고 스스로를 확신하게 만듭니다. 인생에서 수없이 많은 흔들리는 순간에 나를 굳건하게 붙잡아줄 삶의 원동력은 바로 스스로에 대한 확고한 믿음입니다. 이 믿음만이 내 삶에 대한 만족감과 행복감, 그리고 나를 믿고 언제나 다시 일어설 힘을 얻게 해줄 것입니다. 넷째, 나의 건강을 챙겨라. 삶의 의미를 찾아가는 기나긴 여정 속에서도 끝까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스스로에 대한 존중과 사랑입니다. 특히 나의 몸을 있는 힘껏 안아주고 사랑해야 합니다. 40대가 넘어가면 남녀 할 것 없이 갱년기와 함께 급격하게 건강이 쇠퇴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수십 년간 굽이굽이 파도치는 바다 한가운데 두 발을 딛고 이리저리 마구 흔들리는 인생길이었을지라도 나 자신과 가족을 위한 책임감 하나로 삶을 버티어 왔으니 몸과 함께 마음마저 지치고 힘든 것은 어쩌면 너무나도 당연한 일일 겁니다. 그러나 이제 남은 나의 시간만큼은 누구 눈치 보지 말고 누구 때문에 라는 생각도 내려놓고 오로지 자신만을 위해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나의 몸을 먼저 돌보고 아끼고 사랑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인스턴트 음식은 줄이고 백해무익한 술과 담배도 끊도록 노력해야 하며 스트레스를 줄이는 나만의 방법을 찾고 평온한 마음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매일 명상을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하루에 30분에서 1시간 정도는 바깥 활동을 해주시고 물을 자주 마셔주세요. 나이 들면 점점 굳어가는 몸을 막기 위해 아침에 일어나면 몇 가지 스트레칭 정도는 꼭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건강을 챙긴다는 것만큼 나 자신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방법은 없는 것입니다. 다섯째, 하루 15분 고독한 시간을 가져라. 현대사회는 너무나도 복잡하고 빠르게 흘러만 갑니다. 하루를 마치고 집에 들어올 때면 어떻게 하루가 지나갔는지도 모르겠다는 말을 하고는 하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진정한 나 자신을 만나기 위해 고독 속에 머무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고독은 우리가 온전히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갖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하루 일과를 한번 살펴보면 출근하고 사람들과 만나서 대화하고 유튜브나 SNS를 체크하면서 하루 종일 핸드폰을 손에서 놓지 않습니다. 하루 종일 온갖 자극 속에 노출되어 살아갑니다.
이렇듯 번잡한 공간과 시간 속에 살아가다 보면 온전하게 나와 마주할 수 있는 시간은 사라지고 나라는 존재 자체도 없어진 것 같은 느낌을 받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하루 중 15분만이라도 복잡한 일상에서 벗어나 혼자만의 시간과 공간에서 자신과 대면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고독은 결코 나쁜 것이 아닙니다. 고독을 즐길 수 없다면 결코 내면의 소리를 들을 수 없습니다. 주변에 아무것도 듣지 않고 보지 않은 채 내 안의 고요함에 온전히 귀를 기울여 보세요. 이것을 매일 반복하면 나라는 존재 자체에 대한 의미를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매일 반복되는 고독의 시간 15분을 통해 나와 마주하며 더욱 단단한 내 삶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5가지를 마음에 새기시고 잘 실천하신다면 우리 삶에 어떤 바람이 불어오더라도 단단해진 내면으로 진짜 내 삶의 의미가 무엇인지 알 수 있으며 점차 그 기준이 명확하게 보이실 겁니다. 예전과는 다른 삶으로의 변화를 꿈꾸신다면 이제부터는 나를 위해 나만을 위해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할지가 명확하게 구분이 될 겁니다. 우리의 삶은 타인에 의해서가 아니라 존재 자체로 의미 있으며 존중받고 사랑받아야 할 존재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면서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는 이 세상을 빛내기 위해 존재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의 삶도 밤하늘의 별처럼 어느 자리에서든 잘났다 못났다 다투지 않고 자신이 있는 그 자리에서 빛나시길 소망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시니어를 위한 모든 것, 시니어 톡톡이었습니다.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